안녕하세요. 예, 지한송 회계사입니다. 오늘은 이 2부에 있는 두 번째 과목이거든요. 예, 첫 번째 과목이 재무분석 과목이었다면 두 번째 과목은 현금 흐름 분석이라고 합니다. 예, 배점이 1부, 1, 2부에 있는 첫 번째 과목 재무분석보다는 조금 배점이 높은 과목이고요. 예, 우리가 그 1부 마지막 시간에, 그러니까 재무분석 마지막 시간에 배웠던 현금 흐름 분석 있죠? 그거를 보다 자세하고 그 다음에 좀 심도 있게 그렇게 배우는 그런 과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오늘 현금 흐름 분석 첫 번째 시간이고요. 현금 흐름 분석 제1장 현금 흐름 분석의 기본 개념에 대해서 배울 텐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개념이 어느 정도 중복돼서 들어가 있으니까 복습 차원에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복습 차원에서 들으면서 좀 더 세부적으로 나가는 그런 개념들은 추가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잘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금 흐름 분석. 자, 일단 현금 흐름이라는 것은 아시다시피 일정 기간 동안이죠. 어떤 특정 지점이, 그 특정 시점이 아니라 일정 기간 동안의 현금의 유입과 유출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현금 흐름 분석이라는 것은 이런 현금 흐름을 이용해서 현금을 어떻게 조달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운용했는지를 검토하고 그 흐름의 건전성 여부를 분석하고 예측하는 것을 의미해요. 자, 분석도 있고요. 예측도 있어요. 그러니까 과거에 있던 현금 흐름을 분석을 해서 이 기업이 지금 어떤 상태인가 경영 진단을 하는 목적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미래에 있는 현금 흐름을 예측하기도 합니다. 자, 미래에 있는 현금 흐름을 예측하는 이유는 뭐냐면 가장 큰 이유는 그 현금 흐름을 창출하고 있는 기업 또는 그 자산의 가치를 평가하기 위해서 이 예측을 하기도 하거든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뒤쪽에서 좀 더 자세하게 다뤄볼 거고요. 일단 현금 흐름을 분석하는 게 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업의 지급 능력을 분석하는 건데요. 지급 능력이 뭐예요? 돈을 잘 갚을 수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 거죠. 그랬을 때 그거를 우리는 유동성을 통해서 우리가 지급 능력을 분석한다고 하는데, 우리 유동성 배웠죠? 유동성이라는 건 뭐예요? 지금 기업이 가지고 있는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을 의미하는 거죠. 이 내가 가지고 있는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들, 뭐 유동자산이라고 일단은 명칭을 하자면 유동자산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 현금도 있고요. 그리고 뭐 매출채권, 재고자산, 뭐 기타 유동자산 같은 현금화하기가 조금 쉬운, 상대적으로 쉬운 계정 과목들이 유동자산이 있거든요. 그 유동자산은 유동성을 평가하는데 가장 핵심적인 그런 자산이 되는 거죠. 그리고 유동성은 단기 지급 능력을 평가하는데 매우 유용한 지표고요.
유동성을 평가하는 지표는 유동비율 배웠죠? 유동비율이 뭐예요? 유동자산 나누기 유동부채예요. 그리고 당좌비율은 유동자산 중에서 재고자산을 뺀 나머지를 우리는 당좌자산이라고, 당좌자산 나누기 유동부채를 당좌비율이라고 하고요. 이런 게 있으나 현금을 제외한 나머지 유동자산의 현금화 확실성 문제가 존재해요. 자, 당좌자산도 재고자산을 뺐지만 매출채권 같은 경우도 있죠. 그것도 현금화가 확실해요? 확실하지 않죠? 우리 매출채권에 대손충당금도 쌓아놓고 그렇잖아요. 예, 왜 그러는 거예요? 매출채권이라는 것이 바로 내가 현금을 하고 매출을 한 게 아니라 외상 매출을 한 거잖아요. 그럼 미래의 돈이 들어오는 거거든요. 미래의 돈이 안 들어올 그런 불확실성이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현금화 확실성 문제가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이 유동성을 나타내는 지표도요. 그래서 보완한 개념도 있죠. 이자 보상 비율도 지급 능력을 평가하는 지표로 쓰여요. 이자 보상 비율이 뭐예요? 복습해보면 영업이익을 이자 비용으로 나눈 개념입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이 이자 비용보다 크다. 그래서 이자 보상 비율이 1보다 크다. 라는 것은 뭘 의미하냐면 내가 벌어들인 회계적 이익, 내가 벌어들인 영업이익으로 이자 비용을 충분히 충당할 수 있다라고 평가를 하는 거죠. 그쵸? 그래서 그것도 지급 능력을 평가하는 하나의 지표가 되고요. 대신 이것도 문제가 있어요. 현금주의가 아닌 발생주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뒤쪽에 현금주의, 발생주의를 한번 정의를 다시 한번 내려볼 텐데 우리 일부에서도 잠깐 배웠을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리마인드 차원에서 현금주의와 발생주의의 차이를 뒤쪽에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자보상 비율은 발생주의예요. 왜 발생주의예요? 그 회계적 손익을 이용하는 거는 다 발생주의거든요. 현금을 이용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영업이익이라고 있는 회계적 손익은 발생주의에 따라서 만들어진 그런 회계적 이익이기 때문에 현금주의가 아니다. 실제로 내가 돈을 갚아야 될 돈이 아니다. 우리는 현금 흐름 분석에서는 뭘 가장 포커스를 맞추냐면 이 현금에 대해서 포커스를 가장 맞추거든요. 이 현금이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현금 흐름표의 발전을 간단히 보면 예전에는 자금의 원천 및 운용표라는 그 용어로 쓰였어요. 그게 재무상태 변동표라고 용어로 바뀌었고 지금은 현금 흐름표로 쓰입니다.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아니고요. 현금 흐름표 있죠? 우리가 공시하는 현금 흐름표는 기업의 주 재무제표 중 하나예요. 예, 그래서 무조건 공시를 하게 되는 주 재무제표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우리 이제 현금주의와 발생주의의 차이를 한번 볼 겁니다. 현금주의와 발생주의.
우리가 장부를 작성했을 때 현금주의로 작성해가지고 우리가 장부를 작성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발생주의에 따라서 장부를 작성할 수 있는데 그거의 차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읽어볼게요. 장부를 작성할 때 현금을 수취했을 때 수익으로 인식하고, 내가 10,000원의 매출을 했는데 10,000원이 들어왔어. 현금으로 10,000원이 들어왔어. 그때 10,000원의 수익을 인식하고요. 현금이 지급하였을 때 비용으로 인식해요. 내가 원재료를 매입했는데 8,000원 주고 매입했어. 그때 지급한 돈 있죠? 지급한 돈, 그 8,000원을 비용으로 인식하는 게 바로 이 현금주의죠. 그런데 우리 회계, 공시되는 정보, 회계적인 정보는 다 뭘로 돼 있어요? 발생주의로 돼 있죠. 이 발생주의라는 것은 뭐냐면 장부를 작성할 때 현금의 수취와 지급하고는 상관없이 거래 또는 사건, 실제로 발생한 시점에 그 시점에 수익과 비용을 인식하는 거예요. 현금의 지급과 수취와 관계없이 내가 매출을 했어, 내가 거래를 했어, 매출이 발생했어, 현금하고 상관이 없이 그런 거래나 사건이 발생했을 때 수익과 비용을 인식하는 그런 주의를 바로 우리는 발생주의라 하고요. 이게 우리가 채택하고 있는 회계 처리 방법이죠. 실제 발생한 현금과 수취의 지급의 시점에는 차이가 있을 수 있으므로 이 두 현금주의와 발생주의가 회계 인식이 다를 수 있죠. 차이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 시점마다 한번 뒤에서 예시를 보면서 살펴볼게요. 자, X1년 중에 5만 원의 원재료를 5만 원의 외상으로 매입했습니다. 그러면 돈은 안 나갔죠? 그리고 매입을 했어요. X1년 동안 2만 원의 현금을 지출해서 가공 후 2만 원의 현금을 지출해 가공했어요. 가공비가 2만 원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X2년 중에 10만 원의 외상 판매를 했어요. 내가 2001년도에 X1년도에 원재료를 매입한 다음에 그걸 열심히 가공하고 그 내년도에 2002년도 X2년도에 10만 원의 외상 판매했어요. 자, 외상 판매. 외상 판매가 뭐예요? 돈을 지금 못 받고 나중에 받을 거라고 우리가 계약하고 물건부터 주는 거죠. 그게 외상 판매잖아요. 원재료 5만 원 중에 2만 원은 X1년 중에 3만 원은 X2년 중에 지급하였고, 자, 원재료 5만 원을 외상 매입했는데 그 중에 2만 원은 그 해 연도에 바로 지급을 했고요. 나머지 3만 원은 그 내년도에 지급했어요. 2002년도에. 자, 여기 또 이해되시죠? 그리고 이 외상 판매한 10만 원은 어떻게 지급이 됐냐면 5만 원은 X2년 중에, 외상 판매가 지금 언제 일어났어요? X2년도에 일어났죠. X2년도에 일어났는데 그 중에 절반은 X2년에, 나머지는 그 다음 연도 X3년에 수령하였어요.
자, 어떤 거래인지 이해가 되시죠? 현금의 지출과 그다음에 현금의 수입, 그리고 거래의 사건과 발생, 이게 서로 지급 시점, 그 발생 시점이 서로 다르다는 것을 지금 여기서 예시해서 보여주고 있죠. 자, 현금주의와 발생주의에 따라서 한번 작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X1년도요. X1년도에 외상으로 매입했죠. 자, 매입했을 때 우리는 현금주의에 따라서 우리가 재료비를 5만 원짜리를 매입했는데 3만 원만 X1년 중에 지급했고, 그렇죠? 잠시만요. X1년 중에 2만 원에 X1년 중에 지급했고 3만 원에 X2년 중에 지급했으니까 뒤에 보면은 여기 3만 원이 아니라 2만 원이네요. 2만 원이 X1년 중에 지급했으니까 현금주의에 따라서 재료비 매출원가가 되는 것은 여기 2만 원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4만 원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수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현금주의에 따라서는 현금이 지급한 시점에 매출 원가 또는 그 판관비로 인식하는데, 자, 가공비 2만 원은 바로 X1년도에 지급했다고 했죠? 그러니까 현금주의에 따라서는 4만 원인데, 자, 발생주의에 따라서는 인식이 안 돼요. 왜? 원재료 매입했잖아요. 매입했으면 왜 손익으로 인식 안 해요? 자, 손익이라는 것은 말이죠. 원가와 매출, 매출과 원가가 동시에 인식해야 돼요. 인식 시점이 동일해야 됩니다. 매출을 했을 때 원가가 같이 인식되는 그런 방식을 우리는 사용하고 있거든요. 발생주의에서. 그래서 X2년에 우리가 매출을 했잖아요. X2년에 매출을 했으니까 X2년도에 원가가 발생됩니다. 수익 비용의 그 인식을 일치시키는 그런 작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두 번째 X2년도에 보겠습니다. X2년도는 여기에 3만 원이죠? 네, 3만 원이에요. 3만 원이라서 매출액이 5만 원. 내가 2002년도에 10만 원 외상 매출했는데 그중에 절반은 X2년도에 그 당해년도에 받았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현금주의로는 5만 원 계산하고, 그 다음에 재료비는 5만 원 중에서 2만 원은 X1년, 3만 원은 X2년에 지급했다고 했으니까 3만 원은 여기다가 지급하게 되면은 총 수익은 2만 원이 되는 거죠. 예, 저기 왔다 갔다.